안녕하세요, 착한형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겨울이 되면 중고 오토바이 가격이 떨어지냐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과연 겨울에 중고 오토바이 가격이 떨어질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 착한형입니다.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는 중고 오토바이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많은 이윤을 남기기보다는 적은 마진으로 보다 정직하고 안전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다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겨울철에 날씨가 너무 추워지면 안전장구를 착용할 수가 없죠. 그리고 길도 얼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날씨가 너무 추우면 손도 시렵고 몸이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크를 타지 못하고 주차장에 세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세워두다 보면은 겨울 내내 날씨가 추워지면 또 배터리의 방전이 빨리 이루어지게 되죠. 겨울철에 관리도 힘들기 때문에 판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바이크 업체들의 자금난입니다. 겨울철에 일반 소비자들이 바이크를 많이 타지 않기 때문에 바이크 업체들은 일거리가 평소보다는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업체에서 보유하고 있던 중고 매물들도 날씨가 추워지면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겠죠? 상우가 거기 문 좀 닫아주라! 일거리도 줄어드는데 가지고 있던 매물들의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 당연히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겠죠? 물론 예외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튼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중고거래 사이트에는 겨울철이 되면 평소보다 조금 더 매물들이 많이 올라오게 되죠. 공급이 수요보다 많으니 당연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실수요자들이 볼 때 어, 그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체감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월등하게 가격이 많이 떨어진 바이크들은 업체에서 먼저 선점하기 때문이죠. 결국 겨울이 되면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지만 미미한 정도로 떨어지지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럼 봄이 되면 다시 가격이 오르냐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답니다. 해가 넘어가게 되면 연식이 떨어지게 되죠. 한 해가 넘어갔으니. 그리고 최신 모델들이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미 큰 폭으로 가격이 떨어졌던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해가 넘어가더라도, 날씨가 따뜻해지더라도 가격이 다시 오르진 않습니다. 중고 매물을 구매할 때는 날씨가 추운 겨울에 구매를 해야 되는 게 맞고, 판매를 할 때는 날씨가 따뜻한 시즌이 오픈될 때 판매를 해야 된다는 말, 물론 맞는 말은 맞지만 가격 차이가 미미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꼭 좋은 매물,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정보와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 X 깔끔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